자, 여러분 지금부터 하도록 할게요. 장루드님, 아유 우리 장루드 친구 동료가 되신 걸 축하드려요. 아유, 계약 해지는 제가 세계 정복할 때까지 불과하고요. 그 이전에 취소 시 추가 수수료 10억이 부과됩니다. 우리 오래오래 봬요. 선생님, 세계 정복해요. 네, 세계 정복한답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세계 정복을 해보도록 할까요? 오! 그래서 팔굽혀펴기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따라해보세요. 아이, 소리만 내다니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우리 최산호 친구 굉장히 의심이 많네요. 하지만 선생님을 많이 믿어야 관계가 진전되고 신뢰 관계가 형성이 돼서 앞으로의 관계가 탄탄할 거예요. 저를 전적으로 믿어주셔야 해요. 우리 최산호 친구 알겠죠? 아유, 저는 거짓말로 방송을 하지 않는답니다, 여러분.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선생님 오펜무. 아유, 애니 친구, 나중에 사회로 나가서 아무한테나 그런 질문을 하게 된다면은 애니 친구는 사회적으로 매장을 당할 것이고 앞으로 살기에 아주 애로사항이 펼쳐질 거예요. 안 돼요, 슈피 친구. 우리 오래오래 살아야죠. 오래 살기 싫어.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인생 아직 많이 남았죠? 요새 100세의 인생인 시대인데 앞으로 벌써 80년이나 남았네요. 하하하하. 우리 좀 더 힘내보기로 해요. 찡긋. 오! Hey, hey, I start now. I, what is this? 10 minutes. I can't speak Korean. I can't speak Korean. Oh, help me. Help, help, please help. Somebody help me. What the fuck? 아, 진짜 못 해먹겠네, 진짜. 아우, 사베이. Thank you to bye.
아, 선 따는 거 진짜 너무 싫어. 진짜 누구 나 대신에 선 딸 사람 좀 구함. 신춘 샹송쇼를 샹그릴라 호텔에서 연 신진 샹송 가수 송상성 씨가 저기 저 미트 소시지 소스 스파게티는 건쇼새우 크림 소스 소시지 소스 스테이크보다 비싸다며 단식에 들어가 호텔의 빈축을 싸고 있습니다. 이것이 반작가의 힘이다.